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솔직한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젯밤에 화장실 몇 번 가셨어요? 한 번, 두 번, 혹시 세 번 이상 가신 분도 계시죠? 새벽 두 시쯤 되면 갑자기 아랫배가 묵직해지면서 눈이 번쩍 떠집니다. 아, 또 화장실이구나 싶어서 일어나는데 온몸이 청은망은이에요. 어두운 복도를 조심조심 걸어가서 화장실 다녀오고 다시 침대에 누웠는데 이번엔 잠이 안 옵니다. 한참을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었는데 새벽 네 시쯤 되면 또 화장실 가고 싶어집니다. 이런 경험 혼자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요. 옆집 할머니도, 매일 아침 공원에서 만나는 친구분도, 교회에서 옆에 앉으신 집사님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참고 살아야지 뭐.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제가 외래 진료실에서 만나는 어르신들 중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밤에 화장실 자주 가는 게 너무 힘들다고요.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낮에도 피곤하고 머리도 멍하고 친구들 만나도 졸립다고 하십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증상을 의학용어로는 야간요라고 부릅니다. 밤에 소변을 보러 일어나는 증상이죠. 의학적으로는 잠자는 동안 소변을 보기 위해 한 번 이상 일어나면 야간요라고 정의합니다. 그런데 한 번 정도는 나이 드시면 흔한 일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밤에 두 번 이상 화장실에 가는 경우를 치료가 필요한 야간요로 봅니다. 그럼 이 야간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실까요? 놀라운 통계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절반 이상이 야간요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비율은 더 높아지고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겪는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도 되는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야간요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무슨 신호냐고요? 지금 여러분의 건강 어딘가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야간요를 그냥 방치하면 여러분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는 조금 이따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야간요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무너뜨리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면은 물론이고 안전, 심지어 뇌 건강까지 위협받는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둘째, 왜 여러분은 밤마다 화장실에 가게 되는지 그 이유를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호르몬 문제인지 방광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질병이 숨어 있는 건지 정확히 짚어드릴 겁니다. 셋째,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해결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바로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바나나 한 개를 드시는 겁니다. 이게 과학적으로 어떻게 여러분의 밤을 바꿀 수 있는지 속 시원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넷째, 병원에 가기 전에 여러분이 집에서 꼭 해야 할 준비 작업과 생활습관 개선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야간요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게 아닙니다. 충분히 관리할 수 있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정확히 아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야간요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부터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이걸 아셔야 나중에 제가 드릴 해결책이 왜 중요한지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 야간요가 여러분의 삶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면의 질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잠이라는 게 그냥 눈 감고 있으면 다 같은 잠일까요? 아닙니다. 잠에도 단계가 있습니다. 얕은 잠이 있고 깊은 잠이 있어요. 특히 깊은 잠, 의학 용어로 서파수면이라고 하는 이 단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때 우리 몸이 회복되고 뇌가 정리되고 면역력이 충전되거든요. 그런데 밤에 자꾸 화장실 가느라 깨면 어떻게 될까요? 이걸 의학에서는 수면 분절이라고 합니다. 잠이 여러 조각으로 쪼개지는 거예요. 밤 열 시에 잠들었다가 새벽 두 시에 깨고 다시 잠들었다가 새벽 네 시에 또 깨고 이렇게 되면 여러분 몸은 깊은 잠에 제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여덟 시간을 잤으니까 충분히 잔 것 같죠? 아닙니다. 실제로는 깊은 잠을 거의 못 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온몸이 무겁고 머리가 멍합니다. 낮에는 어떻게 될까요? 만성 피로가 쌓입니다. 오전에 친구 만나서 이야기하다가도 졸리고 점심 먹고 나면 눈꺼풀이 청은망은입니다. 손주들 봐주다가도 정신이 멍해지고요. 집중력도 떨어집니다. 신문 읽다가 같은 줄을 세 번씩 읽게 되고 은행 가서 통장 정리하려는데 무슨 순서로 해야 하는지 헷갈립니다. 그리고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감기에도 자주 걸리고 한 번 걸리면 낫는데도 오래 걸립니다. 두 번째, 낙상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여러분 밤에 화장실 가실 때를 상상해 보세요. 주변이 얼마나 어둡습니까? 불 켜기 귀찮아서 그냥 어둠 속에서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런데 그때 여러분은 완전히 깬 상태입니까? 아니죠. 비몽사몽입니다. 눈은 떴는데 정신은 반쯤 자고 있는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침실에서 화장실까지 걸어가는 겁니다. 바닥에 놓인 슬리퍼를 제대로 못 보고 문턱도 헷갈리고 화장실 문 손잡이도 한 번에 못 잡습니다. 거기에 어르신들은 밤에 눈도 잘 안 보이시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낙상사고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특히 고관절, 엉덩이뼈가 부러지면 정말 큰일입니다. 수술해야 하고 수술 후에도 몇 달 동안 제대로 못 걷고 그 기간 동안 누워만 있으면 근육이 빠지고 욕창이 생기고 폐렴도 잘 걸립니다. 실제로 의학 연구를 보면 야간요는 노년층에서 낙상과 고관절 골절을 예측하는 가장 강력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밤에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들이 넘어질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죠. 세 번째, 뇌 건강이 서서히 무너집니다. 이건 당장 눈에 보이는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아주 심각합니다. 우리 뇌는 언제 청소를 할까요? 바로 밤에 깊은 잠을 잘 때입니다. 뇌 안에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 시스템이 있어요. 낮 동안 뇌를 쓰면서 생긴 노폐물들, 독성 물질들을 밤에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씻어내는 겁니다. 특히 중요한 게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물질입니다. 이게 뇌에 쌓이면 치매를 일으키거든요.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들의 뇌를 보면 이 물질이 덩어리로 쌓여 있습니다. 정상적으로는 밤에 깊은 잠을 자면서 이걸 계속 청소하기 때문에 문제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야간요 때문에 밤마다 잠을 못 자면 어떻게 될까요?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됩니다. 독성 물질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하루 이틀은 문제 없어요. 하지만 몇 달, 몇 년, 십 년이 지나면서 서서히 쌓입니다. 그래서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어제 먹은 저녁 메뉴가 생각 안 나고 아까 어디에 안경 뒀는지 기억 못하고 손주 이름도 헷갈립니다. 처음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하는데 점점 심해지면 경도인지 장애가 되고 나중엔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전반적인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기분이 나빠집니다. 짜증이 늘고 우울해지고 사람 만나기도 귀찮아집니다. 원래 활발하시던 분들도 집에만 있으려고 하고 모임에도 안 나가시게 됩니다. 식욕도 떨어집니다. 피곤하니까 밥 먹기도 귀찮고 영양 상태도 나빠집니다. 그러면 체력이 더 떨어지고 병에 대한 저항력도 약해집니다.
가족들과의 관계도 영향을 받습니다. 항상 피곤하고 예민하니까 배우자나 자녀들과 작은 일로도 다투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보셨죠? 야간뇨는 단순히 밤에 화장실 몇 번 더 가는 불편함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수면, 안전, 뇌건강 그리고 삶의 질 전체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해야겠죠? 도대체 왜 밤에만 화장실에 가고 싶은 걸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명쾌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낮에는 괜찮다가 왜 유독 밤에만 화장실에 가고 싶은 걸까요? 이제 그 이유를 하나하나 명쾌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호르몬이 배신합니다. 우리 몸에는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항이뇨 호르몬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호르몬이 하는 일이 뭐냐면 콩팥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소변 만드는 걸 좀 줄여라. 이렇게요. 정상적으로는 밤이 되면 이 바소프레신이 많이 분비됩니다. 그래서 밤에는 콩팥이 소변을 적게 만들어요. 덕분에 우리가 밤새 푹 잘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될까요? 이 호르몬의 야간 분비 리듬이 깨집니다. 밤에도 나처럼 바소프레신이 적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콩팥은 밤인지 낮인지 구분을 못합니다. 그래서 밤에도 나처럼 계속 소변을 만들어냅니다. 이걸 의학에서는 야간 다뇨라고 부릅니다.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하루 종일 만드는 소변의 삼분의 일 이상이 밤에 만들어지면 야간 다뇨입니다. 두 번째 이유, 방광이 늙어갑니다. 방광은 소변을 저장하는 주머니입니다. 젊었을 때는 탄력이 좋아서 사백에서 오백 큐빅 센티미터 정도까지 소변을 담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방광 근육이 딱딱해집니다. 고무풍선이 오래되면 딱딱해지는 것처럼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백에서 삼백 큐빅 센티미터만 차도 방광이 팽팽해집니다. 그래서 뇌에 신호를 보냅니다. 화장실 가야 한다고요. 이걸 과민성 방광이라고 합니다. 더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방광 근육이 멋대로 수축하는 거예요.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방광이 조이면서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듭니다. 남자 어르신들은 여기에 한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전립선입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밑에 있는 호두만 한 기관인데요. 나이가 들면 이게 커집니다. 전립선 비대증이죠. 전립선이 커지면 요도를 압박합니다. 그러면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갑니다. 화장실 갔다 와도 방광에 소변이 조금 남아있어요.
이걸 잔뇨라고 합니다. 그래서 금방 또 마려운 겁니다. 세 번째 이유, 낮에 부종이 밤에 소변이 됩니다. 이건 참 신기한 메커니즘입니다. 여러분, 낮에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다리가 붓죠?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남고 신발이 꽉 끼는 느낌이 듭니다. 이게 왜 생길까요? 중력 때문입니다. 낮 동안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혈액 속 수분이 중력에 끌려서 아래로 다리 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다리에 물이 고이는 거예요. 이게 부종입니다. 그런데 밤에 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중력의 영향이 사라집니다. 다리에 고여있던 수분이 다시 혈관 속으로 흡수됩니다. 그리고 그 수분이 심장으로 콩팥으로 몰려갑니다. 콩팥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갑자기 처리해야 할 수분이 확 늘어난 겁니다. 그러면 콩팥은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소변을 만들어서 배출해야죠. 그래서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특히 심장이 약하신 분들, 콩팥 기능이 떨어진 분들, 하체 순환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현상이 더 심합니다. 네 번째 이유, 가짜 신호입니다. 여러분, 비뇨기과 약을 먹어도 야간요가 나아지지 않는다면 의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수면무호흡증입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자는 동안 숨이 자꾸 멎는 병입니다. 코를 심하게 골다가 갑자기 조용해지고 십 초, 이십 초 숨이 멎었다가 다시 컥하고 숨을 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야간요와 무슨 상관일까요? 숨이 멎으면 흉부 압력이 높아집니다. 심장이 눌리는 거예요. 그러면 심장이 착각을 합니다. 아, 지금 몸에 수분이 너무 많구나. 이렇게요. 그래서 에이엔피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콩팥에게 명령합니다. 소변 많이 만들어서 수분을 빼라고요. 결국 콩팥은 밤새 소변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야간요가 생기는 겁니다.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릴게요. 심한 코골이가 있으신가요? 낮에 졸음이 쏟아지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아프신가요? 자고 나도 피곤하신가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서 야간요가 있다면 수면무호흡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는 비뇨기과가 아니라 수면 클리닉에 가셔야 합니다. 수면 다원 검사를 받고 양압기 치료를 시작하면 야간요가 극적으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 약이 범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약 중에 야간요를 일으키는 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건 이뇨제입니다. 고혈압 약 중에 이뇨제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 약은 소변을 많이 만들어서 혈압을 낮추는 약입니다.
그런데 저녁 늦게 이 약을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밤새 소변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칼슘 채널 차단제라는 고혈압 약도 있습니다. 이 약은 부작용으로 다리 부종을 일으킵니다. 아까 말씀드린 세 번째 이유. 체액의 야간 이동을 악화시키는 거죠. 일부 항우울제, 리튬 같은 약도 야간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요가 있으시면 지금 드시는 약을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복용 시간을 조정하거나 다른 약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야간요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밤에 화장실에 가고 싶은 다섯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호르몬 문제, 방광 노화, 체액 이동, 수면 무호흡증, 그리고 약물입니다. 이제 원인을 아셨으니까 해결책으로 넘어가야겠죠? 다음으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특히 저녁 바나나 한 개가 어떻게 여러분의 밤을 바꿀 수 있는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야간요를 줄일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특별히 소개해드릴 방법은 바로 저녁 바나나입니다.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바나나 한 개를 드시는 겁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과학적으로 명확한 근거가 있습니다. 바나나 속에는 트리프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 있습니다. 이 트리프토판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세로토닌이라는 물질로 바뀝니다. 행복 호르몬이라고 들어보셨죠? 바로 이겁니다. 기분을 좋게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물질이에요. 그런데 밤이 되면 이 세로토닌이 또 변신을 합니다. 멜라토닌으로 바뀌는 거예요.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입니다. 이게 분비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그리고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됩니다. 깊은 잠을 자면 어떻게 될까요? 방광이 안정됩니다. 과민해져 있던 방광 근육이 이완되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화장실 가고 싶은 느낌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바나나에는 트리프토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멜라토닌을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조력자들이 함께 들어있어요. 첫째, 비타민 비 식스입니다. 이건 트리프토판이 세로토닌으로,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조효소입니다. 공사 현장에서 작업을 돕는 보조인부 같은 거예요.
이게 없으면 멜라토닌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둘째, 천연 당분입니다. 바나나의 자연스러운 단맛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거든요. 인슐린이 나오면 트리프토판이 다른 아미노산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 뇌로 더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혈액과 뇌 사이에는 장벽이 있는데 트리프토판이 이 장벽을 통과하는 걸 도와주는 거예요. 셋째, 마그네슘과 칼륨입니다. 이 두 미네랄을 천연이완제라고 부릅니다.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의 과도한 긴장을 풀어주거든요. 방광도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과민하게 수축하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 밤에 다리에 쥐가 나거나 저리는 분들도 많으신데 마그네슘과 칼륨이 그것도 완화시켜줍니다. 그럼 이 바나나를 언제 먹어야 할까요? 여기가 핵심입니다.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왜 이 시간일까요? 트리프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데 대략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분이 밤 아홉 시나 열 시에 주무신다면 그 시간에 맞춰서 멜라토닌 효과가 나타나야 하잖아요. 그래서 역산하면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가 딱 맞는 겁니다. 취침 직전에 먹으면 안 될까요? 안 좋습니다. 당분과 비타민 비식스가 일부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각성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소화 부담도 있고 바나나 속 수분 때문에 오히려 야간요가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바나나와 궁합이 좋은 게 또 있습니다. 아몬드입니다. 다섯 알에서 일곱 알 정도를 바나나와 함께 드시면 좋아요. 아몬드에는 마그네슘이 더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근육 이완 효과를 높여주는 겁니다. 반대로 궁합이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나나를 우유와 함께 드시는데 사실 트립토판의 뇌 흡수를 생각하면 그리 좋지 않습니다. 우유 속에 다른 아미노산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트립토판과 경쟁을 하거든요. 완전히 막는 건 아니지만 효율이 떨어집니다. 수박이나 배 같은 수분이 많은 과일도 함께 드시지 마세요. 저녁에 수분을 많이 섭취하면 밤에 소변이 더 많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바나나 말고 여러분이 꼭 하셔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삼 일간 배뇨일지를 쓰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병원 가시기 전에 꼭 하셔야 해요. 기록할 내용은 이렇습니다. 소변 본 시간, 소변량, 마신 음료의 종류와 양, 그리고 잠든 시간과 깬 시간. 소변량은 어떻게 재냐고요? 계량컵을 준비하세요. 화장실에서 컵에 받아서 눈금을 확인하면 됩니다. 귀찮으시겠지만 이 기록이 있어야 의사 선생님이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야간 다녀인지 방광 용적이 줄어든 건지 아니면 다른 문제인지 알 수 있거든요. 둘째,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제한하세요. 물을 아예 안 마시라는 게 아닙니다. 목이 마르면 한두 모금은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컵으로 벌컥벌컥 마시는 건 피하세요. 특히 커피, 녹차, 주류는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음료들은 이뇨작용이 있어서 소변을 더 많이 만들거든요. 셋째, 저녁 식사 때 염분을 줄이세요. 국물 요리를 드신다면 국물은 적게 드시고 짠 반찬도 피하세요. 염분을 많이 섭취하면 갈증이 나서 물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그리고 염분은 삼투압 이뇨를 일으켜서 소변량 자체를 늘립니다. 넷째, 취침 한두 시간 전에 다리를 높이 올리세요. 소파나 침대에 누워서 다리 밑에 쿠션을 받치세요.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낮 동안 다리에 고였던 부종이 미리 혈관으로 돌아갑니다. 그 수분을 잠들기 전에 소변으로 미리 배출하는 거예요. 그러면 밤에는 만들어질 소변이 줄어듭니다. 압박 스타킹을 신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낮 동안 압박 스타킹을 신으면 다리 부종 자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취침 직전에 꼭 소변을 보세요. 잠들기 바로 전에 화장실에 가서 방광을 완전히 비우세요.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금방 또 마려워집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을 정리해볼까요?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 바나나 한 개, 아몬드 다섯 알, 저녁 여섯 시 이후 수분과 염분 제한, 취침 전 다리 거상, 그리고 잠들기 직전 배뇨, 이것만 지키셔도 야간요가 많이 좋아질 겁니다. 물론 이게 모든 분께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과학적 방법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를 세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야간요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관리하고 개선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둘째, 밤에 화장실에 가게 되는 이유는 호르몬 변화, 방광 노화, 체액 이동, 수면 무호흡증, 약물 등 명확한 원인이 있습니다. 셋째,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 바나나 한 개와 함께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갑자기 야간요가 심해지셨다면, 소변 볼 때 통증이나 피가 섞여 나온다면, 소변을 참을 수가 없어서 지리는 일이 생긴다면, 다리가 심하게 붓고 숨이 찬다면 이런 경우는 다른 질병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당뇨, 심부전, 방광암, 전립선암 같은 심각한 병일 수도 있으니까요. 배뇨일지를 들고 비뇨기과나 가정의학과에 가세요. 수면무호흡증이 의심되면 수면 클리닉을 찾으시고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의사들은 하루에도 수십 명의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을 만납니다. 여러분, 밤에 푹 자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잠을 잘 자야 다음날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고, 손주들도 예뻐 보이고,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인생이 즐거워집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바나나 한 개 사오시고 저녁 다섯 시 반에 아몬드 몇 알과 함께 드세요. 저녁 식사는 싱겁게 하시고 물은 조금만 드시고 자기 전에 다리 올리고 누워 계세요. 그리고 화장실 한 번 다녀오고 주무세요. 일주일만 해보세요. 분명히 변화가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조금씩 바꿔놓을 겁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밤부터 편안한 잠 주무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